예, 저희들 행복한 커피라고 산지에 있는 어린이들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예, 공연 잘 보시고요. 제가 간단하게 가수들, 오늘 나오시는 가수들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번 첫 번째 음악회 때는 예, 모두 아마추어를 제가 초대했는데 이번에는 모두 프로십니다. 예. 예, 오늘 첫 번째로 모실 가수 허설님 덕분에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수 김원희님은 노차사 다들 아시죠? 노래를 찾는 사람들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하셨고 지금은 음악 활동뿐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여러 가지 작업을 하면서 막 그 마포에 있는 서울의 성미산 학교에서 예, 아이들과 함께 잘 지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함께 연주를 하실 박성원님은 기타를 연주하는 분이신데요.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미남이십니다. 예, 그리고 대전에서 활동하시는 정진채님은 현재 진채밴드의 리더시면서 여러 가지 음악 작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가까운 안동에서 활동하시는 부부시고요. 시노래패 징검다리님도 오셨습니다. 그리고 경주에서 신라 청년예술단 단장님으로 활동하시는 염이성애 선생님도 정말 우아한 자태로 와 계십니다. 예, 자 이렇게 다섯 팀의 음악을 감상하겠습니다. 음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